안녕. 나는 이수민이라고 해.
다들 집이 어디예요? 저는 경기도.
나는 경상도. 떡볶이 사왔는데 같이 먹을래?
미안해요, 언니. 제가 지금 편집하느라 좀 바빠서.
음식 먹을 거면 휴게실 가서 먹어. 냄새 밴다.
어렵다.
안 들어오고 여기서 뭐해요? 떡볶이 먹었어요?
어, 아까 휴게실에서.
다음엔 꼭 같이 먹어요. 언니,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요?
맞아.
언니 옷 이쁜 거 많이 샀네.
그날을 기점으로 한나와 난 아주 빠르게 친해졌습니다.
아까 청팀 백신 같다며. <laughs> 그건 맞지.
이상해?
늘 꿈꿔왔던 베스트 프렌드가
그럼 조금 이상하다고?
아니야, 잘 어울려.
내게도 생긴 거죠.
응, 응, 맛있어, 맛있어. 응, 응, 응.
맛있어? 고기?
하디만서도 한나와 지내는 동안 마냥 편하기만 한 건 아니었습니다.
언니, 이 옷 어때?
응, 예쁜데?
아, 용돈 없는데 이제.
다음에 사, 그럼.
다음은 무슨. 지금 날씨에 입어 딱이란 말이야. 언니는 옷 안 사?
나? 나는 <laughs> 옷에 별로 관심 없어가지고.
새내기인데 관심 좀 갖지. 예쁘게 입고 다니면 좋잖아. 응. 어? 여기 자연광 좋다. 언니, 우리 영상 찍자. 봐봐.
나는 <laughs> 별로 너 찍어, 내가 찍어줄까?
아, 뭐래. 같이 찍어야지 장난해. 아니, 내 친구들은 다 나랑 영상 한 번씩 나와야 된단 말이야.
나는 카메라 어색해서 싫은데.
아, 요즘 시대에 카메라 어색한 사람이 어딨어. 어? 봐봐. 응? 얼른 들어와, 얼른. 안녕. 언니도 잘 나오는구만. 인사하면 돼, 여기다. 안녕. 아이스크림 먹는 중. 응?
아까 공원 벤치에서 여자애 둘 봤냐?
어.
아무리 대학교라 하지만 둘이 급 차이 너무 나는 거 아니냐?
아이, 친구겠냐? 시니어로 데리고 다니는 거겠지.
그치?
그지?
한나와 전 외모도 성격도 취향도 정반대였으니까요. 우리가 과연 친한 친구가 될 수 있을까? 한나는 나를 정말 친구라고 생각하는 걸까? 그런 바보 같은 생각들이 자꾸만 날 괴롭혔습니다.
그러다 그 일이 생기고야 말았습니다.
늦었네.
아, 과제하다가. 넌?
나도.
그건 뭐야? 밥 안 먹었어?
아, 한나가 과자 사다 달라고 해서.
아, 둘이 많이 친한가 보다.
혹시 같이 먹을래?
그래. 뭐 들어가자.
짠! 언니들이 위한 막내 서프라이즈! <laughs>
뭐야, 이런 건 언제 준비했대? 아, 찍지 말고.
이거 하려고 과자 사오라고 했던 거야?
응, 안주가 좀 모자란 것 같아서. 아, 얼른 들어와, 얼른. <laughs> 짠! 405 우정 영원히!
애야, 우정 영원히 외치게.
우리 선아 언니 뭐가 그렇게 불만일까? 우리 간만에 셋이 모였는데 초치지 말지?
저거 찍고 있는 거 아니지?
언니는 찍으라고 해도 안 찍을 거거든? 나랑 수민 언니만 찍을 거니까 쓸데없는 걱정 마세요.
너도 쟤처럼 영상 찍는 거 좋아해?
나는 뭐 그냥.
수민 언니 얼마나 잘 찍는데 언니가 몰라서 그렇지 수민 언니 유튜버의 자질이 있어. 얘랑 얘랑 섞는 거 알아?
어?
이걸 넣고 봐봐. 이 정도 넣고 해서
한 요 정도? 넣고 일부러 많이 그러진 않아.
아니 맛있지?
뭐야, 천천히 먹어.
맛있지? 맛있지? 술도 마신 김에 우리 비밀 얘기 하나씩 할까?
응?
그런 거 하지 마라. 쓸데없는 짓 해봤자 내일 후회만 한다.
비밀? 나 비밀 같은 거 없는데.
<laughs> 언니 비밀 있잖아. 내가 다 아는데. <laughs> 잘 알고 있는 거 있는데.
뭐야?
야, 본인도 모르는 비밀을 네가 어떻게 알아? 아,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이거.
언니 탈북민이잖아. 내가 다 아는데.
야, 뭔 소리야? 아니, 경상도에서 왔다고 했잖아. 야, 너 바보냐?
아, 진짜라니까. 수민 언니 통화하는 내용 내가 다 들었는데? 내 카메라에도 찍혔어. 아, 그때 분명히 껐는데. 용량 아깝게 얼마나 찍힌 거야.
뭐야?
예, 잘 지냅니다. 같이 방 쓴 애들도 다 좋은 애들입니다. 북에서 왔단 말 안 했습니다. 엄만 잘 있지요? 그럼 됐습니다. 예.
그치? 언니 탈북민 맞지? 내가 언니 비밀 하나 지켜준 거다? 응? 아, 나 탈북민 친구 처음 사귀어봐. <laughs>
진짜야?
아주 잠깐 사이에 여러 생각이 들었습니다. 계속해서 거짓말을 할까 아니면 솔직하게 말할까. 하지만 솔직하게 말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. 거짓말을 하면서 친구를 사귈 수는 없을 테니까요.
맞아. 솔직하게 말 못해서 미안해.
이제 우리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? 내 출신지를 알고도 우린 친구가 될 수 있을까요?